안녕하세요. 도쿄에서 사주 보는 남자 사주인 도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2026년 일간별 운세를 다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수일간 분들을 다뤄볼 텐데요. 저 개인적으로 2026년 병오년에는 수일간 여러분들의 변화 변동이 두드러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유는 무엇보다도 올해 2026년 병오라는 간지를 보면 위아래로 화기운이 강한 시기여서 그 어느 때보다 반대기운, 즉 수기운이나 금기운의 역할론이 매우 두드러지기 때문입니다. 내 일간이 수일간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사주팔자를 펼쳐보면 수기운 혹은 금기운이 있을 텐데, 이러한 기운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도, 즉 역할론이 중요하게 작용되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희소성의 가치의 상승이라고 할까요? 대세는 화인데 그 대세에 반하는 기운, 즉 대항마의 기운처럼 말이죠. 그렇다고 여기서 수가 이기냐 화가 이기냐 이런 유치한 <laughs> 이야기를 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엄밀히 말하면 사주명리학에서 운이란, 특히 세운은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운을 이기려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내 사주팔자에서 잘 활용할 수 있는지를 방법을 모색하고 연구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습니다. 한 해 한 해 들어오는 운을 우리는 세운이라고 합니다. 즉 임금이고 내 사주팔자는 신하의 입장에서 현명하게 수용하여 활용하는 것이 우리가 한 해 한 해 살아가는 방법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정확한 사주 명식을 모르는 상태에서 한 해의 운을 해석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한계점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각자의 사주 구조, 그리고 지금 걸어가고 있는 대운의 환경 등 이렇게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은 임수, 계수일간이 병오년을 바라볼 때 어떤 사건이 나타나는지 또 십성과 신사를 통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또한 영상 중반에서는 2026년 임계수 일간 분들에게 드리는 조언도 함께 다루어 볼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신의 운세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 제가 지금까지 2026년 운세 영상을 많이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지별로 다른 영상도 있으니까 일간만을 가지고 2026년 운세를 활용할 것이 아니라 또 지지 영상들도 꼭 시청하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수일간 여러분들은 지난 2025년 을사년 때 의식주의 활동과 더불어 새로운 일에 대한 생각이 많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이동이나 이직, 새로운 방향성을 모색하려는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지난 2025년은 사화가 천을 긴 작용력이 있어서 새로운 일에 가담을 하거나 또 문서 계약이 발생했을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이러한 것들이 내가 원해서기보다는 주변 환경이 나에게 불리하게 바뀌었거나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실행한 변화가 아닌 주로 외부 환경에 의해서 어쩔 수 없는 변화 변동이 아니었나 예상해 봅니다. 여러분, 2024년부터 그러니까 갑진년부터 2027년까지는 수기운이 주도권을 갖는 시기가 아닙니다. 더군다나 2026년은 오행상 화기운이 득세를 하기 때문에 더욱 치열한 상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는데요. 그렇다고 겁먹거나 혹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 그만큼 치열한 2026년 병오년 때 수일간 분들의 역할론 또 중요성이 타일간보다 가장 크게 대두될 것이기 때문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매우 강렬하고 뜨거운 한여름의 태양이 1년 내내 좀 더 오버해서 말씀해 드린다면 2027년까지 이어질 텐데, 그렇다면 수기운이 없다면 과연 어떨까요? 만물이 다 타죽어가고 사람들은 더워서 활동하기도 힘이 들 것이고 지쳐 쓰러질 것이 뻔하기 때문이죠. 그만큼 수기운, 좀 더 여기에 더한다면 금기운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 시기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는 본성이 흘러야 제맛입니다. 그러니까 수는 흘러야 그 본성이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가장 수의 역할이 빛이 납니다. 수가 흘러 바다로 갈지 땅으로 스며들지는 그 다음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2026년 수일간은 유유히 흐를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큰 쟁점이 될 것입니다. 잘 흐를 수 있는 사주 명식이라면 2026년 병오년의 활용도가 수월해질 것이고, 만약 잘 흐르지 못한 사주 구조라면 내 힘만 소진하고 내가 기대한 만큼 결과는 그리 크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수일간 분들은 내 사주 구조상 근이 강한지 또한 금기운에 생조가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단순히 십성으로 병오라는 재성운이 오기 때문에 일확천금, 재물복이 좋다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안 됩니다. 병오라는 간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단순한 간지가 아닙니다. 양인살이 머무는 간지입니다. 살성이 강하고 또 피냄새가 나는 간지입니다. 돈 이야기가 나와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신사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그렇게 크게 다루지 않을 내용이지만 양인이 달고 온 재성이라는 것은 그만큼 살성을 머물고 있는 재물이기 때문에 수일간이라고 해서 반드시 2026년 재물복이 좋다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양인의 재물은 내가 그 양인의 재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자, 이런 자만이 취할 수 있는 재물이지 감당할 수 없는 재물이라면 오히려 재물로 인해 울고 불고 하는 사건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옛날 시대에는 권력이 법이나 군인이나 검이나 검찰이죠. 그리고 경찰이라든지 이런 것에서 나오는 시절이 있었지만 요즘 세상에는 돈에서도 권력이 나오니 단순히 재성을 돈으로만 보지 마시고 내가 활동하는 무대나 또는 일, 내가 이룩하고자 하는 목표로 봐주시는 것이 수일간 분들이 2026년을 바라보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바닷가나 강가, 호수에 가면 강한 햇살 위에 반사되는 물결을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 또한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또 그 비가 땅에 스며들면 만물을 키워내는 모습을 우리는 매년 봐오고 있고 앞으로도 볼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자연의 현상들이 2026년 병오년에는 수일간 분들의 각자의 사주 구조에 따라 매우 다르게 나타날 수 있고 그런 과정 속에서 각자가 느끼는 2026년 병오년의 결과가 다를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사주의 십성보다 그 어떤 것보다 우선 자신의 사주 구조가 근이 있는지 수의 원천인 금기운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는 것이고, 만약 근이 없거나 수의 원천인 금기운이 미약하다면 2026년만큼은 매사 긴장감을 가지고 주어진 일에 순응하며 즉흥적이고 돌발적인 행동은 주의하라. 이것이 수일간 여러분들이 2026년을 바라볼 때 제일 먼저 체크해야 할 부분입니다. 원래 수라는 속성은 화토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비가 태양을 두려워합니까?
땅을 두려워합니까? 바다가, 호수가 산을 두려워합니까? 태양을 두려워합니까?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2026년만큼은 근이 중요하고 금기운이 중요하냐면 그건 바로 지지오화의 작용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6년만큼은 병신, 병자, 병진이 아니고 위아래의 기운이 병오입니다. 빛이 위에 있으면 태양이 되지만 그것도 대낮에 땅바닥에 있으면 열기로 작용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수는 열기에 의해서 증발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흐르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일간 분들은 2026년 내 분수, 위치를 정확히 알지 못한 상태에서 무리수를 두는 행동, 즉흥적인 행동을 자제를 해야 합니다. 화가 왔다고 맞짱을 뜨게 된다고 설치면 안 됩니다. 최소한 내가 근이 있고 금기운에 생조가 있다면 한번 승부수를 띄워볼 수는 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순응하고 수양하면서 지내는 것이 최상책입니다. 특히 계수일간의 경우 레록을 자수죠. 자수를 직접 충하는 기운, 오화가 오기 때문에 청산, 이별, 마무리 작용이 나타나거나 부득이하게 이동수가 발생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내 몸을 치고 올 때는 과로나 피곤 이런 것들이 쉽게 노출될 수 있으니까 건강에도 각별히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임수일간도 천간으로 신자진 운동을 하죠. 임수는 원래 신자진 운동을 하는 천간의 속성입니다. 병오년은 천간 병화, 또 지지 오화도 인오술 운동을 하는 속성이기 때문에 나와 전혀 반대되는 오행과 더불어 운동성 방향도 다르기 때문에 내가 뭔가 주도권을 가지고 나아가기보다는 1차적으로 기존의 것을 정리하거나 청산, 마무리, 이별 작용과 함께 새롭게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른바 궤도 변화라는 것인데, 우리가 궤도 변화를 할 때 가장 먼저 발생하는 것들이 과거의 것들이 청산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일이라든지 인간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말이죠. 그래서 임수일간의 경우 근이 약하고 금기운의 생조가 약한 명식은 우선적으로 기존의 자리에 변화 변동이 나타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사주 구조가 이 자체가 흐르지 못한다면 내 스스로 흘러야 하기 때문에 이걸 이동, 이직, 새로운 업무로의 전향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특히 올 여름이 가장 클라이막스가 되겠죠.
여름 전까지 변동수가 좀처럼 오지 않을 수 있지만 좀 더위가 시작되나 싶을 때, 이때 임수일간은 앞에서 말씀드린 이 궤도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일간별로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수일간입니다. 병화, 편재, 오화, 정재입니다. 재성운이 올 때는 먼저 내가 재성을 취할 수 있는 인성의 그릇 사이즈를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대운의 흐름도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인성의 그릇 사이즈가 작거나 없다면 2026년 병오라는 간지를 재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내 활동 무대나 일로 봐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적으로 인센티브나 일확천금 같은 편재적 마음이지만 지지 현실은 꾸준하고 안정된 재물이기 때문에 임수일간은 내가 과한 욕심이나 무리수를 두지 않는다면 꾸준히 활동할 수 있는 무대가 있으므로 돈은 생깁니다. 어쩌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타 일간보다 많이 주어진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지난 2025년 을사년 사화가 임수에게는 천을귀인 역할을 하는데 사중병화가 2026년에 이 병오로 드러났으니까 임인, 임오, 임술일주의 경우는 연애사나 결혼사 이와 같은 것들은 일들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임신이나 임자, 임진일주의 경우는 재성이 격각이 되죠. 또 충도되기 때문에 활동 무대가 바뀌거나 일의 업무에 변화가 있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연애사, 비밀사 이런 부적절한 관계는 더 이상 유지되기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이 또한 이 시기 때 어떤 방향으로든지 정리되거나 마무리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병오년 때는 모든 것들이 외부로 드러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비밀을 유지하는 것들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임수일간은 오중 정화와 암합을 하는 일간입니다. 정임합, 즉 화파물이 목을 생성하기 때문에 십성으로 식상이죠. 새로운 일이나 진로, 적성, 궤도 변화가 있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재성을 생하는 식상의 기운이 생성된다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또한 지지 오화가 정재의 환경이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꾸준한 형태의 돈벌이가 있는 시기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장인은 새로운 업무 환경, 또 새로운 진로가 자주 보이게 되는 시기이지만 간혹 시비, 갈등, 또 구설수 이런 것들이 잔잔한 구설수 정도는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화에서 을목, 상관이 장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잔잔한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업자의 경우에도 활동 무대가 넓어지는 시기이고 또 금전적으로 성취나 보상이 잘 따르는 현금의 유동성도 괜찮은 시기입니다. 더불어 작게나마 새로운 분야의 일이나 또 새로운 생산수단 등의 검토를 하고 적용하는 시기가 되기도 합니다. 다만 조직체의 거래 관계인 이 사업자와 하는 거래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큰 조직체와 관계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변경하거나 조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중기토, 정관이 록에 임하고 무토는 양인에 임하게 되니까 되도록이면 안정된 조직체와 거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이 현금의 유동성이 안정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계수일간입니다. 병화, 정재, 오화, 편재입니다. 계수일간은 임수일간과 다르게 2026년 때 매사 모든 일에 힘을 많이 씁니다. 한마디로 애를 많이 쓴다고 하죠. 그런 마인드가 가득한 시기입니다. 이것을 좀 더 부드럽게 표현을 하자면 매우 적극적인 모습으로 사회활동을 참여하는 시기가 됩니다. 오화에서 을목, 식신이 장생을 해서 새로운 일에 가담을 하거나 활동성을 열어가는 시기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매우 분주하고 또 활동 무대를 크고 넓게 쓰는 시기가 되는 것이죠. 또한 지지 오화가 역마이죠. 또 편재성이니까 이렇게 먼 곳 출입을 할 수 있는 또 시기가 되겠죠. 또 해외 출입 등 이런 과정이 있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직이나 이동, 업무의 변동이 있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행동 유형들이 안정적인 어떤 보상보다는 내가 기대한 만큼 결과가 미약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2026년 병오라는 간지를 보면 이 하늘에는 태양이 떠 있지만 지지에는 그 열기, 오화가 지배를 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애를 쓴 만큼 결과가 안정적이지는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초반에 계수일간 분들은 너무 힘을 빼지 말고 2026년 하반기에 힘을 더 쏟을 수 있도록 시간의 분배, 힘의 분배가 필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정신적, 육체적으로 매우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오중기토, 편관이 록에 임하는 시기입니다.
돈을 벌어도 매우 힘들게 벌거나 바쁜 일정에 비해 소득이 약할 수 있고 또 편관이 록에 임하는 돈이기 때문에 내 에너지를 많이 써서 벌어야 하는 이 수고스러움이 있는 시기가 됩니다. 특히 계수일간의 록인 자수를 오화가 직접 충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돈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몸이 축이 날 수도 있으니까 건강관리에도 힘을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재성운이 들어오면 돈을 번다라는 어떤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이라는 것은 내 에너지를 써서 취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수일간은 내 에너지가 뜨거운 병오라는 간지에 의해서 증발되지 않도록 유의하셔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수일간, 임수, 계수일간 분들에게 몇 가지 특별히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2026년 운세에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임수, 계수일간 분들은 반드시 2026년에 내 근이 튼튼한지 또 그리고 수의 원천인 금의 기운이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2026년만큼은 수일간 분들의 역할론이 매우 중요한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내 역할론이 잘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앞서 말한 조건이 있는지가 관건이 되겠죠. 만약 조건이 충족되어 있지 않다면 무리수나 즉흥적인 행동, 과한 욕심 등은 반드시 자제를 해주셔야 합니다. 수는 지속적으로 흘러야 하는데 2026년만큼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돈을 버는 수일간과 돈 때문에 괴로운 수일간이 있습니다. 입니다. 먼저 내 사주팔자 구조가 화토가 강한 사주 명식은 재물적으로 현금의 유동성이 매우 어려운 시기가 됩니다. 적당한 토는 만물을 기르고 배양할 수 있지만 화토가 강한 사주 명식은 이런 분들은 만물을 기르기도 전에 수가 토에 흡수가 되거나 병오년의 화기로 인해 증발될 수 있기 때문에 돈의 융통이 원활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화기운에 의해 토가 강해지면 항상 장애와 지연, 지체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재성운이 왔다고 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닙니다. 수일간은 목화를 식재로 쓰는 일간입니다. 수렴의 기운이 아니라 확산입니다. 그러니 재물을 추구할 때 속성속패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반드시 유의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2026년 강한 재성운에 돈을 버는 구조는 근이 강하고 천간에 신금이 있는 구조라면 한번 승부수를 띄워볼 수 있습니다. 수가 흐를 수 있고 수의 원천인 천간에 신금이 있다면 과거 임인년부터 투자한 상품이 있거나 혹은 재테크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신금 인성에 병오년의 재성의 가치가 합을 하니까 꽤 규모 있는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모든 수일간 분들은 반드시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임자일주, 계사, 계미, 또 계축일주 분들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피로도가 강한 2026년입니다. 보통 당해 연도 운이 올 때 위아래가 같은 기운, 이런 병오년처럼 말이죠. 이런 시기 때는 사람들이 매우 감정적으로 격해지고 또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수기운의 특성상 차분하고 이렇게 고요함이 사라지게 되어 정신적으로 혼란이 많아지는 시기이니까 수일간 분들은 평소 자신의 모습을 잃어버린 채 평소 안 하던 행동들을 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수기운의 개운법, 충분한 휴식이나 또 잘 먹고 잘 자는 것은 기본이고 여기에 정신적인 수양 이런 것들에 힘을 써주셔야 합니다. 가령 독서나 명상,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고 또 요가나 이런 운동 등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반드시 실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입니다. 임수일간, 계수일간 분들이 2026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흘러가지 못한다고 중도 하차를 하거나 포기를 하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이왕 실행에 옮긴 것이 있다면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빠르면 2027년 정미년 하반기, 또 늦어도 2028년 무신년에는 그에 따른 보상이 주어질 것입니다. 금기운이 열리는 시작점 2028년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모든 일에는 때가 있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2026년 올해 임수 계수일간 여러분들은 다른 어느 때보다도 내 역할이 중요한 시기를 맞이하겠습니다. 강한 화기운을 맞서서 내 역량 발휘 또 내 에너지의 사용 빈도가 크기 때문에 분명 2026년 주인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2026년 임수 계수일간 분들의 활약을 진심으로 사주인 도쿄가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사주인 도쿄 감사합니다.